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지금 리틀 프린스가 나오고 나서 이거 개사기라는 평가가 지금 지배적이에요. 제 생각에는 조만간 너프를 먹지 않을까. 그 전에 빠르게 꿀 빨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만든 덱 바로 기베무. 무덤충 어떻게든 리틀 프린스 껴가지고 써먹으려고 하는 클래스 보소. 자, 얼법 빼고 리틀 프린스 넣었는데 이게 똑같은 삼 코여가지고 대체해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볼 때 얼법보다 훨씬 좋아. 얼법 같은 쓰레기 카드 쓸 이유가 없습니다. 갖다 버리세요. 자, New 기베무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이 시즌 초라서 이거 뭐냐, 리그 육인데 애들이 굉장히 잘합니다. 웬만하면 다 ultimate이고, 어, 이게 리틀 프린스가 여러분들 개사기가 맞아요. 이거는 카드 잘못 만들었어. 어, 슈퍼셀에서 테스트 안 해보고 출시한 것 같아요. 슈퍼셀의 실수로 탄생한 카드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 되지? 아, 잠깐만. 킹타워 빠르게 빠르게 열어주고, 야, 이거 스킬 써야 된다. 스킬! 스킬로? 아우! 야, 이, 야, 이게 안 맞는다고? 칼이 짧은데? 일단 너프를 예상을 하는데, 어, 제가 볼 땐 리틀 프린스를 너프 먹이기보다는 저 가디언 있죠? 그 나오는 애, 남자애. 걔를 좀 너프 먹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야, 이거 아처 빠졌으니까 무덤 들어가도 돼. 무덤 바통 굴리면서, 자, 아처 빠졌거든 지금? 그렇죠. 무덤 데미지 들어가죠? 데미지가? 어, 나쁘지 않게? 야, 이 정도면은 어, 괜찮아. 아, 이거 독마법 때리기에는 조금 오바고, 이거 상대방이 스킬 쓰도록 유도를 좀 해야 돼. 스킬을 쓰도록 유도를 해야 되거든요. 엘릭서 최대한 여기서 많이 뽑아내야 되는데, 토네이도 써주고, 그렇지, 잡아줬죠. 어, 뭐야, 이 한 템포 늦은 스킬은 뭐지? 삼 코스트 개꿀인가? 좋았죠. 이러면 엘릭서 게이득 받고, 어, 일단 저 리틀 프린스 너프는 제가 볼 때 확정입니다. 확정이고, 어, 저 가디언이 밀치는 그 거리가 조금 너프 될 것 같고, 데미지도 좀 너프가 될 것 같습니다. 리틀 프린스 얘 자체는 그 너프 시킬 것 같진 않고, 야, 여기서 스킬 써야 돼. 이거 집중해서 들어가자. 밀어! 그렇지! 아, 오케이. 야, 상대방 리틀 프린스까지 잡았지만, 어, 이게 아처가, 어, 겁나 세네. 저 파워 아처네. 어? 잠시만요. 이러면은 조금 집중해서 이거 수비 잘해야 되거든? 독마법이랑, 아, 이거 오바니? 아, 때릴 거면 진작 때렸어야 되는데. 아, 너무 망설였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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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아파, 이 돼지들? 어, 타워 체력 거의 비슷해졌는데. 자, 이번 공격이 중요하다. 나 이제 진화 기사거든? 자, 이번 공격 중요하다. 자, 반, 반대로 뛰는 척 하면서 반대로 안 뛸 것 같은데, 저 자식. 어, 그럴 줄 알았어. 자, 일단 모아주고. 자, 진화 기사로 이거 수비하고.
아, 잠깐만. 어, 이거 수비하고 들어간다. 자, 자, 이거 스킬 잘 써야 돼. 독마법 때리고 스킬 바로 써주고 스킬로 밀어주고 살려 살려 살려. 아, 이게 잡히네. 하지만 가디언이 개사기라서 가디언이 칼질 한 번만 해주면은 칼질. 아야 아야. 어, 잘 가라. 아, 뭐야. 어, 안 끝났죠. 하지만 순환 돌려서 독마법으로 마무리하는 수. 나가. 어디서 순환 돼지를 쓰나? 이게 리틀 프린스가 지금 사기라는 증거가 뭐냐. 여러분들 그 좀 게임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리틀 프린스를 안 쓰는 덱이 없습니다. 그냥 모든 덱에 지금 어떻게든 다 우겨 넣어가지고 쓰는 상황이고, 지금 나만 해도 기베무에 우겨, 아니 뭐야. 아, 이게 안 열려? 아, 잠시만. 야, 독마법 빠졌고, 독마법 빠졌으면 한번 들어가야죠. 어? 야, 통나무, 야, 스펠 다 빠졌다. 상대방 스펠 없거든. 다 빠졌거든 지금. 그렇죠. 아, 뭐야. 삼 스펠이야? 아, 잠시만. 야, 로얄 택배까지 이거는 예상 못했는데, 어, 이거 삼 스펠을 들고 있네. 아니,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삼 스펠 따위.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좀 아플 것 같은데? 아야 아야 아야. 야, 잠깐만. 어, 너무 많이.
Um, excuse me, don't you know who I am?
아, 이거 개손해봤죠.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스킬 날렸죠. 그렇죠. 게이득. 어, 이러면 좀 마음 편안해졌지. <laughs> 어, 아, 굉장히 마음 불편했는데 상대방 삼 코 쓸데없이 갖다 버렸고. 야, 이거 근데 킹타워를 아까 열었어야 되는데, 아, 킹타워를 못 여는 바람에. 아, 뭐야 이거. 저 체력 왜 이렇게 많아. 저거, 저 가디언이 좀 너프를 먹어야 돼. 지금 보니까 리틀 프린스 체력 너프 시켜가지고 파볼에 한 방에 죽게 하는 건 이제 와서 좀 아닌 것 같고, 저 가디언을 좀 너프를 시켜야 될 것 같아. 가디언이 너무 사기야. 야, 들어가야 돼. 독마법 빠졌어. 아, 입구 컷 당했죠. 하지만 기사를 빠르게 녹인다면은, 야, 이거 데미지가 조금 좀 들어갔냐 이거? 아, 들어간지도 모르겠네. 자, 독마법 때리고. 야, 이게 지금, 어, 이거 광부가 좀 무서운데? 잡아야 된다? 그렇지. 자, 자, 들어온다, 들어온다. 토네이도로 킹타 열어줄 준비 완료. 이번엔 열어준다. 자, 이러면은 이제 광부 맞기 훨씬 쉬워졌거든? 아, 이거 좀 쉬었다가, 어, 천천히 가자. 독마법 때리나 이것도? 빠르게 녹이고. 아, 이거 리틀 프린스 여기다 놓으면 안 되겠다. 상대방 계속 스펠질만 하네. 아, 이걸 알면서도 내가 지금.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 리틀 프린스 놓고 스킬까지 쓸 준비. 자, 이번엔 진화기사라서, 아, 이 독마법을 이렇게 수비로 쓰는 건 또 시나리오에 없었는데. 스킬을? 스킬을 써야, 아, 스킬 썼는데, 아, 코스트 돌려줘. 어, 엘릭서 payback 받았죠.
자, 타워 체력 거의 다 따라왔다. 자, 독마법 수비로 쓰게 만들어야 돼. 계속 무덤을 되든 안 되든 공격을 들어가서 상대방이 독마법, 저 뭐야 저거. 어, 뭐, 뭐냐 너? 어? 갑자기 왜 튀어나왔대? 자, 죽어라. 자, 독마법 수비로 쓰게 만들어야 되거든? 그쵸? 이래야지 상대방이 광부를 보내도 쉽게 막을 수가 있는 거야. 야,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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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들어가자. 아, 아, 스펠이 진짜 짜증나네. 야, 독마법 못 때리지? 독마법 때리면 나 무덤 들어갈 거야. 확 그냥. 어? 광부 안 보내냐? 아, 광부 안 쓰는 거야 또. 야, 이거 위험하다. 이거 광부 짤짤이가 지금 아파가지고. 아, 이런 시간차 광부 공격 너무 짜증나고. 아, 이거 뭐냐. 이게 잡혀버리네. 자, 들어간다. 독마법 빼야 돼 상대방. 독서 독서. 그렇지. 자, 독마법 뺐고. 자, 독마법 써도 데미지가 들어가긴 들어가거든? 자, 나는 공격으로 독을 쓰지만 쟤는 수비로 독을 쓸 수밖에 없어. 이런 상황을 계속 유지시켜줘야 됩니다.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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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얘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자, 들어간다. 자, 자, 수비로 써.
New
독, 수비로 써. 그렇지. 못 살리니 이거? 아, 야, 데미지 많이 들어가죠. 그렇죠. 독마법으로? 토네이도로? 자, 저 리틀 프린스는 잡아야 된다. 저것만 잡으면 돼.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잡혔어. 안 잡혔어. 안 잡혔어. 자, 수비했죠? 끝났죠? 독으로? 토네이도로 마무리하는 수. 아, 빡치네. 야, 내가 그 중하위권은 모르겠는데 그 상위권은 확실히 지금 리틀 프린스 없는 덱이 없어. 그냥 이거 무조건 넣고 생각하는 거야. 어떻게든 내가 쓰던 덱에 리틀 프린스로 대체할 수 있을까? 어? 죄다 다 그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내가 모를 줄 알아? 어? 나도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람 생각하는 거 다 똑같거든요. 이거 어떻게든 지금 쓰는 사람이 위너야. 너프 되, 되기 전에 어떻게든 꿀 빨아야 된다. 야, 뭐야 저거 자이 덱은. 어? 자, 무덤 들어갈게요. 먼저 들어갈게요. 자, 독마법까지 대기. 어, 오, 잠깐만. 야야야야야야, 이건 아니지. 야, 미니언 패거리? 아, 이럴 땐 또 얼법이 좋은데. 아, 잠시만, 이건 또 뭐냐. 야, 이거 스킬 쓰는 거 아니지? 그렇지, 스킬 쓰기 전에 커트. 어휴, 고맙다. 삼 코스트 또 날려버리는 수죠. 어, 이런 거 너무 좋고. 그러니까 저게 잘 써야 돼. 잘못 쓰면은 저렇게 그냥 삼 코스트 생으로 날아가 버리는 거야. 야, 이러면은 내가 상황이 훨씬 더 좋아졌죠.
하지만 기베무는 두 배 타이밍부터다. 무리할 필요가 없어. 천천히 가면 돼. 엘릭서 이득도 받기 때문에. 어, 잠깐만. 어, 어, 저거는 뭐지? 자, 예상하지 못한 카드가 지금 튀어나왔거든요. 아, 이거 무덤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무서워. 어? 야, 무덤, 무덤 살짝 한번 쉬고. 그래, 무리하지 말자. 아까 내가 뭐라고 했어? 엘릭서 두 배 타이밍에 무리하는 거 아니라고 했죠? 자, 리틀 프린스 살려주고. 야, 이거 미니페카 이게 한 대 맞는다고? 야, 잠깐만, 이거 스킬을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스킬을 바로 써주고. 아, 망했죠. 아, 무슨 미니언 패거리야, 짜증나게. 아, 다음 판에 화살이나 만나라. 야, 이렇게 되면은 독마법을 조금 늦었지만 리틀 프린스까지 잡아준다면은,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통나무 굴려야 될 것 같은데. 바통? 아, 바통을 굴려야 되죠. 바통 굴려서 잡아주고. 야, 스킬 뺐다, 게이득. 어, 일부러 조금 늦게 때렸는데 오히려 좋아. 스킬 빼가지고. 야, 파워 아처 나왔다. 야, 진화 아처 잠깐만. 저거 좀 센데. 하지만 도구로 잡는다면은 게이득이죠. 스킬로 살려야 돼. 아, 개손해. <laughs> 잠깐만. 어, 야, 야, 위기다. 위기다, 위기다. 아, 잠깐만, 이게 숨 쉴 틈을 안 주고 들어오네. 야, 바통으로 토네이도로 모아주면서 리틀 프린스만 빠르게 커트하는 수. 그렇지, 됐어, 됐어. 잡았으면 됐어. 어, 정신 하나도 없네. 잠깐만. 독마법 때리고. 아, 스파키 저거 뭐냐. 야, 반대로 뛰는 예상하지 못한 변칙수. 하지만 토네이도가 있거든. 어, 토네이도 안 써도 되고. 아, 야, 빡세다. 야, 무덤 공격 타이밍이 아예 안 나오는데? 또 때리고. 이번에 좀 잘해야 되거든. 진화 기사기 때문에 요거 잘 살려서 들어간다. 아, 좀만 쉬자. 아, <laughs> 잠깐만. 이거 들어갔다 또 미니언 패거리 나오기 때문에. 야, 진화기사로 스파키 좀 어떻게든 안 되겠니? 안 돼, 안 되고. 야, 자꾸 반대로 뛰냐. 이럴 땐 또 얼법이 좋은데, 어? 아. 야, 이거 잘 수비하고. 스파키 이거 맞으면 안 된다. 그렇지. 야, 들어가자. 이번에 들어가. 잠깐만, 상황 판단 잘하자. 판단 잘하자, 이거. 야, 이거 일단 잘라줘야 되고 수비해야 되거든? 야, 데미지 많이 들어갔죠, 오른쪽에. 어, 미니페카. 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거 밀어, 밀어, 밀어. 이건 아니고. 어, 아처 왜 이렇게 많아? 아, 잠시만. 어? 어, 야야야야야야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기다. 수비 잘해야 된다. 잡아야 돼. 야, 저거 잡아야지, 임마. 아, 야, 저거 좀 누가 잡아봐라. 야, 짜증나 죽겠네 진짜. 어, 됐다. 역시 진화기사가 짱이죠. 자, 들어간다. 배드 살았기 때문에. 야, 이거는 미니언 패거리 나온다. 그렇지, 예측 성공. 어? 네가 지금 있는 카드가 뻔하지 뭐. 이 자식아. 죽어. 끝났죠. 야, 진짜 지금까지 만난 사람들 전부 다 리틀 프린스 들고 있어. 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어떤 식으로 너프가 될지 좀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야, 이 고드릴 뭐냐? 예측하지 못한 위치에 저렇게 오는 거 실화냐? 아, 엘릭서 너무 많이 뺐다. 야, 저거 막는데 뭐 이렇게 엘릭서를 그냥 갖다 들이 부어버렸지? 토네이도로 무조건 끊어주고. 그렇지. 오, 야, 잠깐만, 진화. 야, 기사 안 맞았다 이거. 오케이, 상대방 스펠 체크 완료. 엘릭서도 뺐고 게이득. 이러면 엘릭서 이득 내가 조금 봤거든? 조금 봐가지고 좀 과감하게 무덤 한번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자, 이거 배드랑 상황 보고, 상황 봐서 무덤? 그쵸, 엘릭서 이득 봤기 때문에 독마법이랑 같이 들어가면 되는 수. 좋았죠? 야, 고블린까지 녹이면은 너무 좋지. 아, 근데 데미지가 어, 아, 이상하다. 독마법 데미지밖에 안 들어간 것 같다, 느낌이. 기분 탓인가? 야, 이거 수비 잘해야 된다. 로켓병 나오나? 아, 이럴 줄 알았어. 빠르, 빠르게 커트. 자, 킹타워 열렸죠? 이러면 오히려 좋아. 어. 잘 막았죠. 이거 상대방 딱 그 스타일이 뭐냐, 고드를 보내놓고 유닛으로 수비하면은 그 앞에 로켓병 나가지고 관통 데미지로 딜 넣는다는 지금 계산이거든? 어, 니 속셈 지금 파악 완료돼버렸다. 자, 이제부터는 로켓병의 관통 데미지만 조심한다는 마인드로 아주 천천히 하면 돼요. 야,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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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자, 독마법까지 바로 때리면 돼. 고블린 있거든? 고블린 나오, 그렇지. 자, 이거 리틀 프린스까지 빠르게 녹이면 이번엔 데미지 아까랑 차원이 다르게 많이 들어가는 수죠. 좋았다. 야, 많이 들어간다. 오케이. 게이드, 게이드. 야, 이거 또, 또, 또 저럴 줄 알았어. 저럴 줄 알았어. 이럴 때는 그냥 앞에 커트하고 천천히 요렇게 막는다는 마인드. 아, 침착했다. 방금 그 진화 로켓병이라 조금 위험했는데. 자, 토네이도로 잡아줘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됐어. 어, 아, 저 자식 굉장히 거슬린단 말이야. 자, 이거 로켓병 또 나오죠. 그렇죠. 로켓병 나올 거 예상하고 있었거든. 어, 잠깐만. 데미지 왜 이렇게 많이 아파. 어, 하지만 상대방 오른쪽 박살났다는 거. 자, 고블린 나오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야, 스킬 좀 빠르게 썼는데 이번에? 한 템포 빠르게 써가지고 예측을. 야, 잠깐만, 이거 잡아야 된다. 수비해야 돼, 이거 수비해야 돼. 좋았어. 야, 오른쪽 뭐야? 아니 아니 오른쪽 고블린 나왔는데 타워 체력 뭐야 뭐야. 야, 이러면은 상상도 못한 게이득 본수. 어, 잘 가라. 어이, 고맙다.